마두희를 아시나요? 마두희는 지역의 안녕을 기원하며 시작된 큰 줄다리기인데요. 조선 영조 이십오 년 학성지에 기록된 삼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울산의 대표 전통 민속놀이입니다. 울산 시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오직 내 고장 울산을 위해 나선 민속놀이인 거죠.
잘 아시다시피 이제 태백산이 내려오다가 어, 동대산, 무룡산을 거쳐서 그 산 지형이 동해 앞바다로 이렇게 뛰어드는 지형이라서 어, 옛 선조님들이 그 동대산의 전기를 이쪽 마을 쪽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줄당기기를 했고, 그래서 사실은 이, 이쪽 서쪽 서군이 이기면은 한 해에 우리 고을에 평년, 풍년이 들고 평화가 온다, 이제 이런 의미로 줄당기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올해로 삼백이십 년쯤 되는 줄당기기였고, 정말 온 우리 울산 도호부 어, 온 고을의 주민들이 함께 했던 이런 대동놀이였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어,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일본 사람들이 워낙 단합된 힘을 어, 모으는 이런 놀이라서 어, 못하게, 어, 일제 말살 정책으로 못하게 해서 팔십 년 동안 어, 중단되고 못하다가 이제 새롭게 몇 년 전부터 부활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학성지 번역본이 발표되면서 울산 중구는 삼백여 년 전 성남동 시계탑 사거리에서 마두희가 재현됐다는 내용을 확인했다는데요. 그때부터 중구는 마두희를 되살리고 중구축제의 대표 컨텐츠로 키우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런 노력에 힘입어 이천십이 년 마두희 축제는 오랜 공백을 깨고 다시 울산 시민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사실 울산시에서는 몇 년 전부터 큰 줄다리기, 또 울주군의 마두전 등 비슷한 행사들이 많이 있어왔지만요. 중구 성남동 시계탑 사거리에서 진행되는 마두희 축제도 옛 전통놀이의 의미를 되살린 것이라고 합니다. 축제에 쓰일 멋지고 튼튼한 줄을 위해 지난 삼 일 태화강 대공원에 울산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마두희 전국을 잇다란 올해 슬로건답게 마두희 줄을 잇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는데요.
어마어마한 길이의 줄을 만들기 위해 모인 사람들. 가위볕에 흘리는 뜨거운 땀만큼 값진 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힘을 합하지 않는다면 절대 만들 수 없는 마두희 줄. 혼자서는 만들지 못할 이 줄을 통해서 시민들도 자연스럽게 마두희 전통의 의미를 또 화합의 가치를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정말로 힘듭니다. 이거를 예, 처음에 한 가닥을 원래 다섯 가 꽈가 그거를 갖다가 또 다시 열다섯 가를 또 꼽니다. 그거를 이제 꽈는 걸 가지고 이백사십 개하고 큰, 큰 줄 열 개하고 이렇게 한 묶음을 된 게 이겁니다. 지금 현재요.
작은 것 하나도 일일이 사람 손을 거쳐야 하는 노력과 정성이 가득한 마두희 축제. 그만큼 준비 과정에서부터 축제를 즐기는 그 순간까지 한 마음이어야 가능한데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듬뿍 담기니까 그 에너지가 대단하겠죠?
오늘 이 마두희 축제에서 이 줄을 만드는 작업을 건 지금 몇, 몇십 일째 하고 있는데, 어, 체육회나 학생들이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동원돼서 지금 이 줄을 만드는 거 보셨죠? 에, 저 동대산, 무룡산의 기운을, 저 산맥의 큰 기운을 이쪽 고을로 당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큰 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큰 줄을 만들고 있고, 아마 우리 마두희가 정말 어쩌면은 우리 울산광역시 전체의 기운을 새롭게 하는, 어, 이런 어떤 축제인 만큼 온 시민들이 함께 해 주시리라고 믿고, 어, 이 줄을 만들어서 이제 온 시민들이 과거에는 하루 종일 당겼다고 합니다. 그만큼 대동놀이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우리 시민들의 온 기운을, 마음을 모으는, 어, 이런, 어, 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축제인 만큼 무엇보다 우선시되는 것이 안전 문제입니다. 안전한 마두희 줄을 위해 줄 제작 과정 공개는 물론 인장 강도 테스트도 가졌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천구백삼십오 년 줄을 당긴 분을 통한 고증 등 다양한 고증도 거쳤다고 하죠. 마두희 축제가 단순한 축제가 아닌 시민화합 축제이자 안전한 축제의 의미를 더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가 그 계속 규격에 나와 있는 인장 강도에 어, 저희들 한 백 톤 이상 이렇게 해도 이렇게 끊어지지 않는 이렇게 나옵니다. 한 줄. 그래서 그래 되면은 한 천 명이 붙어도 끊어지지 않는 인장 강도에 대한 로프가 지금 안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상 것을 그대로 이렇게 한다 하면 그 로프를 넣으면 안 되겠지만은 그거보다는 저희들 축제에 참 많은 사람들 와서 즐기기 위한 축제이기 때문에 안에 좀 로프를 심어서 새끼줄과 더불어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마두희에 사용될 줄 제작은 구월 이십일일 전문가를 포함한 열여섯 명이 우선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시월 삼일 백 명의 시민체험단과 함께 마무리 작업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지금보다 훨씬 긴 줄을 사용했다는 예전 줄의 길이와 크기. 와, 짐작조차 힘든데요. 시계탑 사거리에서 우정 삼거리까지의 길이었다는 마두희 줄. 현재는 태화강 대공원을 가득 채운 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재현을 위해 제작한 줄은 화학섬유줄에 새끼를 덧감아서 한쪽 몸줄에 벗줄을 달았다고 합니다. 이 줄 하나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만큼 시민체험단 역시 즐겁게 보람을 느끼며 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구를 위해서 이것이 마두희라는 걸 옛날부터 삼백 년 전부터 계속 왔는 거거든요. 저희들 이제 세대에서 계속 하게 된 거를 영광으로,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저 나중에 이거 할 때 저도 해보고 싶고 또 다음에도 내년에도 와서 해보고 싶어요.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긴 했는데 좀 재밌었어요. <laughs> 사람들이 할 거라서.
아무래도 땀을 흘린 만큼 이제 보람도 있고 또 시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이 마두희 행사의 사전 줄을 정리하는 작업입니다. 이 줄이 완벽하게 돼야 그때 행사 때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그 저 대회를 치를 수 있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보람을 느낍니다.
며칠 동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함께 담긴 줄이 드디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울산에 큰 기운을 실어주기 위해 만들어진 줄이라는데 큰 의미가 있겠죠? 특히 올해 축제는 줄다리기에 앞서 시민들이 직접 줄을 매고 이동하는 구간도 달라져 그 의미가 더 크다고 합니다. 예년에 비해 동선을 대폭 늘렸다고 하는데요. 지역의 평안을 기원한 마두희의 의미를 더 많은 시민들과 나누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아, 저희들이 이제 축제를 하면서 과거에는 거리 축제를 했죠. 거리 축제를 했는데 문헌에 우연히 이런 문헌을 보다가 어, 마두희라는 어, 이런 걸 발견을 하고 여러 이제 전문가들 또 역사학자분들하고 상의를 해보니까 아, 우리 울산에서 우리 중구에서 시계탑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동원 앞에서 이런 아주 어마어마한 줄당기기를 어, 과거 삼백 년 동안 했다. 근데 일제시대 때 들어와서 이게 중단이 됐다는 이런 이제 역사적인 사실을 알고 아, 이걸 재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어, 삼 년 전에서부터 재현을 하기, 하게 됐습니다. 하게 됐는데 이제 어 뭐 몇 년 동안 해오면서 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하는 놀이라서 어 줄 제작 과정이라든지 뭐 이런 재현하는 과정이 다소 좀 힘이 들기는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과거 문헌에 의한 역사에 의한 이런 고정도 되고 또 이렇게 놀이가 부활이 돼서 어 일제시대를 겪으면서 좀 오히려 이런 문화가 어 흩어졌던 문화를 다시 모으는 계기가 되고, 그래서 어 특히 어 일반적으로 요즘 만들어진 축제보다는 어 역사가, 역사가 있는 삼백 년 전에서부터의 역사가 있는 이런 일이라서 훨씬 더 의미도 크고 또 보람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엔 지자체별로 정말 많은 축제가 있죠. 하지만 오백 년 된 상남동 거리 속에서 삼백 년의 역사가 펼쳐지는 마두희 축제야말로 그 의미가 남다르겠죠. 울산 시민이라면 느낄 수 있는 울산의 전통과 역사. 마두희 축제에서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올해 마두희 축제에는 시민들을 위한 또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수많은 체험 행사가 준비돼 있다는데요. 보통 축제를 준비할 때 축제 공연팀이나 체험부스 모집수에 따라서 축제 성공 여부를 점쳐본다고 합니다. 올해 마두희 축제는 마감 속도가 빨라서 그 기대가 더 높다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도 즐비하다고 합니다. 전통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전통마당, 또 엽전발부로 독특한 즐거움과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한 먹거리 마당은 물론 공연마당과 참여마당, 전시 체험마당, 전통 의상 체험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마두희 축제의 핵심인 줄을 제작해 볼 수 있는 체험 공간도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하나의 장소에서 다양한 문화를 한꺼번에 체험할 수 있겠죠?
저희들 마두희 축제를 좀 참여형 축제를 만들고자 어, 준비하고 있고요. 어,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지만은 이게 그 시민들이 참여하는 축제 중에서 골목 줄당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호회별로 현재 참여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 열다섯 명, 여자 다섯 명. 그래서 한 팀이 되면은 참여해서 골목 줄당기 대회가 있고요. 그 속에서 일 등 하게 되면 상금도 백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부 초등부도 그렇게 지금 참여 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동대항전도 저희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삼 일 동안 골목 줄당기 계속 펼쳐지니까 낮에는 하고 삼 일 동안 거리거리마다 공연이 펼쳐지고 있고요. 특히 중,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저희들 마두희, 큰 줄다리기 마두희는 십칠 일 날 오후 세 시에 어, 서쪽에는 태화루에서 동쪽에는 성신고등학교 앞에 엠비씨 방송 앞에서 줄을 이동합니다. 거기서 와서 저녁 일곱 시 되면은 시계탑 사거리에서 줄을 땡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하게 참여할 부분들은 한 네 시부터 어, 시계 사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마두희 줄다리기가 끝나게 되면은 같이 디제이 난장쇼가 또 있습니다. 같이 시민들과 함께 어울리고 춤추고 즐길 수 있는 어, 디제이 난장쇼가 있으니까 줄도 당기고 시민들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축제를 준비했으니까 많이들 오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마두희 축제에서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행운, 바로 디제이 난장인데요. 열정과 자유만 있다면 나이 불문, 성별 불문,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무대입니다. 그 옛날 마두희로 울산 시민이 하나가 된 의미를 되살리며 신나는 음악으로 현대와 전통의 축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원도심 안에서 울산 시민 모두와 함께하는 이천십오 울산 마두희 축제. 삼백 년 역사의 마두희가 오백 년의 거리에서 펼쳐지는 보물 같은 시간이 될 텐데요. 울산의 역사와 가치를 축제를 통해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겁니다. 울산 시민 모두가 하나란 마음으로 당기는 화합의 줄. 내가 살고 있는 이 고장에 전달하는 하나의 마음. 이천십오 울산 마두희 축제로 그 행복 가득가득 느끼러 오세요.